자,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등식이 지금같이 주어져 있고요. 어, 해의 집합을 S라고 했을 때 다음 중 집합 S의 원소가 아닌 것을 지금 어, 고르라고 한 겁니다. 자, 그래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거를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라는 건데, 우선은 얘는요, 부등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부등식이라고 하는 것은 크기라고 하는 걸 크기를 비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그 이전에 결국에는 얘가 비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의 식을 어떻게 해요? 비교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을 비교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우선 여기에서 조언을 드리고 싶은 것은 두 식을, 식을 어, 비슷한 형태, 형태로 바꾸자. 예, 요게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뜻입니다. 우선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 자, 그것의 x 마이너스 일 거듭제곱입니다. 자, 그랬을 때 오른쪽에 있는 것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의 영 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해서 쓰는 겁니다. 그러면 밑은 서로 동일한 데다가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지수는 서로 다르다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결국엔 요 녀석의 범위를 우리가 확인을 하고 이 범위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를 이제 비교를 하면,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당연히 얘는 안 되겠죠. 어떤 게 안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은 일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당연히 얘가 왼쪽은 지금 일에 해당이 되는데 오른쪽은 또 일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일이 일보다 작다라고 하는 말이 성립을 할 수가 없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선은 얘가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말인즉슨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만일에 일이다라고 하게 된다면 없어지게 되고 x의 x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해서 묶어 쓸 수가 있으므로 얘 자체가 결국에는 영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x는 영이 아니고 x는 이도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우선은 이제 이러한 상태에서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볼 건데, 자, 그 다음 x가 지금 여기에서 일이 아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왼쪽에 있는 식을 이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이렇게 오고요. 그 녀석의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엑스 마이너스 일 거듭제곱이다라고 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그 녀석이 영제곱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해서 다시 바꿔 썼는데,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요 녀석에 대해서 얘는요, 결국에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과 이렇게 접하는 그래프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 말은 즉슨 여기가 지금 일에 해당이 되는 건데 일이 아니라고 한다면, 한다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영보다 크다라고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설명을 좀 놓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이걸 가지고서 이렇게 어떻게 해요? 생각할 수가 있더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우선 첫 번째, 어, 지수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밑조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우선은 밑이 영보다 크고 이번에는 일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는 지금 보시면요, 어, 결국에는 여기에서 영과 일 사이에 해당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자, 요 녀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녀석과 요 녀석이 서로 영과 일 사이다 라고 하게 된다면, 아, 당연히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게 영보다 크다라고 해서 지수에서는 결국엔 부등식의 방향이 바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납득되셨습니까? 자, 그러므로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x가 일보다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납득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을 이제 풀어줄 건데요. 지금 이 경우는 지금 보시면 영보다 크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얘가 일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리고 영보다 작거나 아니면 영보다 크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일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므로 양쪽에다가 일을 더하게 되면 영보다 크고요. 그리고 일보다 작거나 아니면 일보다 크고 x가 이보다 작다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납득되셨습니까? 자, 그런데 만일에 이거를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 나오지 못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혹시 헷갈리는 경우는 지금 보는 바와 같이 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x축에 해당이 되고 지금 여기에서 지금 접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영과 일 사이에 있다라고 하는 그 말은 즉슨 그래프 선상에서 여기가 일이 되는 지점에 해당이 되고 여기가 영이 되는 지점에 해당이 되는 건데, 결국에는 지금 여기에서 영과 일 사이라고 한다면 요 녀석 그리고 요 녀석, 요 녀석 이렇게 해서 선을 그은 다음에 이거보다는 크고 이거보다는 작고 이거보다 크고 다시 이거보다 작다라는 형식으로 가셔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러므로 자, 만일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이 아까 뭐였죠? 만일에 일이다라고 한다면 아까 x는 영 또는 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영이 되는 지점, 여기가 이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그 사이에 있다라고 하게 된다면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어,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다. 그리고 또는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 예, 요렇게 어떻게 해요? 예, 어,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납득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주의점이 x가 일보다 크다라는 것과 지금 보는 바지 이 녀석이 서로 어떻게 돼요? 동시에 만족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x가 일보다 크면서 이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므로 여기에서는 일보다는 크고 x가 어떻게 해요? 이보다는 작다라고 이렇게 예, x에 대한 부등식을 지금처럼 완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는 자, 이번에는 x제곱 다시 마이너스 이엑스 다시 플러스 일이 일보다 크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왕 한 거니까 이 그래프를 그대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에는 이 말인즉슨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결국에 음, 이쪽 바깥쪽에 해당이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영보다는 작고요. X는 영보다 작거나 아니면 어떻게 돼요? x는 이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잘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만일에 지수 자체가 지금 밑 자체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게 되면 실상 얘는 뭐 증가함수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자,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 녀석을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냥 영보다 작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어, 지수에서는 부등식의 방향이 바뀌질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x는 어떻게 해요? 일보다 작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잘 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얘도 만족을 시키면서 요 녀석도 만족을 시켜야 되는데 결국에는 얘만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영보다 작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s라고 하는 집합에 대해서 한번 굳이 한번 다시 한번 써본다면, 자, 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뭐 조건 제시바로, 아, 조건 제시법으로 x바라고 해주시고요. 그리고 x가 어떻게 해요? 영보다 작다. 그 다음에 음, 일보다 크고 x가 이보다 작다. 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는 이다라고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이 범위 안에 들어가지 않는 것을 이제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뭐가 될까요? 어, 네, 얘가 되겠죠. 자, 봅시다. 이 녀석이 결국엔 답에 해당이 된다. 사 번이 결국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뭐 되게 어려울 수도 있고요. 하나하나씩 비교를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 방법을 정확하게 확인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여기서의 포인트 다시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밑 자체가 영과 일 사이, 그리고 밑 자체가 일보다 크다. 예, 요 두 가지의 경우로 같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예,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겁니다.